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야 47장의 말씀을 가지고 교만은 하나님의 심판을 부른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오늘 47장은 바벨론이 왜 멸망했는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였다. 그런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교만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이사야 시대, 지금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는 이 시대는 바벨론이 강대국으로 막 올라오는 정말 강대국의 어떤 상징처럼 보이는 그러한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 바벨론이 망한다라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였죠. 그리고 결국 이 바벨론은 중동 전 지역을 점령하는 최고의 나라로 굳건히 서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바벨론을 세우신 분이 누구냐는 문제를 이 바벨론이 깨닫지 못하고 자신이 교만해져서 스스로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것처럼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잔인하게 다루고 그리고 교만하여 우리가 이 세상을 세웠노라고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교만함으로 서게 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지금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잠시 잠깐의 도구로 사용했지만 도구가 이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올랐을 때 결국 그 도구는 하나님께서 버리는 도구가 된 것이죠. 오늘 그것을 이 47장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의 복수가 임하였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47장 1절을 보면 처녀딸 바벨론이여 그러면서 바벨론을 처녀로 의인화시킵니다. 여러분, 이 의미가 뭘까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가장 적절한 것은 한 번도 정복당하지 않은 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벨론은 남에게 정복당하지 않은 강력한 나라요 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로 인해서 교만해지고 그로 인해서 자신을 자랑하는 그런 나라가 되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무시하고 우상 앞에 자신들이 계속해서 타락하는 길로 가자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그들은 왕의 자리에 내려와 영광의 자리에서 떨려나 수치를 당하는 민족이 되고 결국은 사라진 나라가 돼버리고 만 것이죠. 사실 바벨론은 한 번도 자신들이 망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승승장구했고 잘 나가는 나라였고 또 이웃나라에서 바벨론을 볼 때도 두려워했고 바벨론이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절대로 바벨론이 망한다라는 생각은 누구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페르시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통치와 역사로 강대국이 되어 이 바벨론을 하룻밤 사이에 멸망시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페르시아를 들어 바벨론을 멸망시키면서 너희들이 교만하여 멸망당한다. 그래서 교만한 너희를 위해서 나는 중재자도 세우지 않고 엄격하게 너희들에게 복수하겠노라고 선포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받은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근데 그것을 주님의 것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이루었나라고 교만한 그 순간에 우리도 바벨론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지금 바벨론이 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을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 그들에게 잔인하게 행하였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있는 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지금 주위의 이웃들을 돌아보지 못하는 자, 정말 최선을 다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가진 것을 나눠주지 못하는 자, 조금이라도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교만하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바벨론의 멸망의 예언을 바라보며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겸손함으로 서 있으며 내가 주님이 주신 그것을 통하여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깨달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그런 겸손한 자가 되기를, 그리하여 끝까지 주님의 복을 놓치지 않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바벨론의 심판의 멸망과 예언을 바라보며 우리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내가 세워진 이 자리, 과연 누가 준 자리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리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